안녕하세요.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. 자, LUNCH BOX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같은 경우에는 뉴스가 하나 날아들면서 시장이 어떤 무거운 흐름들을 좀 바꾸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. 바로 이제 거대 야당에서 금투세를 폐지하겠다라고 이재명 대표가 이야기하면서 시장이 좀 강하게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. 하나 재밌는 거는 개인들이 계속 이야기하고 있잖아요. 그쵸? 금투세를 폐지해야 된다라고 해가지고, 물론 이제 모든 개인이 다 이야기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발언권이 있는 쪽에서 계속 그렇게 이야기를 해가지고 관철을 시켰는데, 중요한 건 누가 매도하고 있다? 개인들이 매도하고 있다. 즉 뭐냐면, 물론 이제 오늘의 매도가 개인들의 전체적인 흐름을 이야기하고 대표하는 것은 아니지만, 기본적으로 개인 투자자들의 어떤 관점은 우리 시장을 좀 떠나고 싶어 한다라는 거. 그러니 이 금투세 폐지라는 어떤 이슈가 개인이 아닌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에 불을 붙여야 된다라고 봅니다. 대표적으로 저런 흐름들로 인해서, 즉 이제 우리 시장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거대 야당이 집권 이제 다수당이 되면서부터 계속 하락을 했죠. 그러니까 이 흐름을 돌리려고 그러면 결국 금투세가 폐지된다고 해서 개인이 매수해서 올릴 수 있는 게 아니라 외국인과 기관이 올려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영향을 좀 미쳤으면 좋겠다, 이렇게 보고 있고, 하나 반드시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이 발표가 나고 나서 가장 강했던 건 2차전지였습니다. 오늘 장 초반에는 그러니까 코스닥 기준으로 이야기 드리면 반도체 관련주랑 바이오제약이 꺾이고 내려가고 음봉 만들면서 쭉 내려가고 2차전지만 올라왔었어요. 근데 저 이슈가 딱 나오면서 다 같이 양봉을 만들고 올라오는데, 중요한 거는 2차전지가 가장 강하게 올라오다가 가장 먼저 꺾였습니다. 그리고 나서 2차전지가 꺾이니까 바이오제약이 말 그대로 죽어야 되는 자리에서 다시 올라오면서 여전히 수급의 왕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. 즉 뭐냐면 이렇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뭐겠습니까? 개인들이 따라붙었어요. 계속 올라가니까 비행 같은 종목을 개인들이 다시 따라 붙으니까 다시 5%를 눌러버립니다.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사실상 우리 시장은 여전히 외국인과 공매도 세력들이 계속 주물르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고, 이런 것들은 해결될 가능성이 거의 없기 때문에 결국 그래서 개인들이 떠나는 거다. 그나마 지금 남아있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좋으려고 그러면 금투세 폐지 이슈 역시 개인의 매수를 불러오는 게 아니라 이를 통해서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를 불러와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어찌되었거나 우리 시장에 보기 드문 호재가 나왔기 때문에 다른 거 없습니다. 어차피 이슈는 확정이 되면 반영되고 사라지거든요.
딱 다른 거 없이 내일까지만이라도 연속성을 보여줬으면 좋겠다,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그럼 간단하게 오늘도 종목 몇 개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JYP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엔터주들 중에서는 제가 계속 one pick으로 뽑는 것은, top pick으로 뽑는 것은 SM인데, SM도 이제 여러가지 좀 리스크가 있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훨씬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JYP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거 없이 지금 계속 하락하고 있는 흐름에서 추세 전환을 만들려고 그러면 헤드 나와 있죠. 그 다음에 어깨자리를 밟았기 때문에 최소한 일단은 간만에 120평을 밟고 올라서면서 58,000원 정도 구간까지 반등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, 궁극적으로는 어찌되었거나 다시 70,000원짜리는 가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러니 뭐 지금 구간에서 그러니까 노리고 있었는데 못 잡았다 그러면 따라잡을 수 있겠지만, 따라잡는 흐름이 나온다라고 그러면 분할로 최소한 일목 이런 데 눌릴 때 추가 매수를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. 전반적으로 이제 추세 전환을 마무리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는 잡고 있다, 뭐 이렇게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LG화학입니다. LG화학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추세 하락세기 패턴을 넘어서지 못하고서 이제 계속 밀리는데, 이번 흐름에서도 어떻게 합니까? 다시 추세 전환을 실패해서 밀려내렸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런 자리들을 지켜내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추세 전환을 완성한다 그러면 이 자리를 딛고 반등해야 된다라는 거, 이 구간만 딛고 반등할 수 있다라 그러면 충분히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 그러니 지금 자리에서 만약에 진입하고자 하면, 그러니까 컷 치우고 접근하는 게 아니라 지금 자리에서는 저점, 지금 31만 5천원이거든요. 아니 31만 500원이거든요. 그러면 31만원 이탈 컷으로 충분히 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, 이렇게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현대모비스입니다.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에도 박스의 흐름을 계속 보이고 있다고 이야기 드렸죠. 다시 어떻게 합니까? 지금 구간에서는 내줄 거 내주고 아랫자리 기다려야 된다. 여기에서 이거 돌파해서 올라가는 걸 보고서 이번에는 기다린다? 그런 거 없죠. 그러니 다시 내려오면 하고 아니면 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, 홀딩자 입장에서는 내줄 거 3분의 2 이상은 충분히 내주고서 지켜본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쪼록 국내 증시에 흔하지 않는 호재가 발생을 했는데 이 흐름이 최소한 1박 2일 이상 이어지면서 전체적인 분위기를 좀 좋게 끌고 갔으면 좋겠다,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4시 쇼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